뭐 에이치비알? 그 여기서 뭘 하는 건가?
그거하고는 상관이 없는데. 아, 되네요. 지금 내가 뭘 봤냐면요.
음,
방금 내가 동영상을 지금 방금 나를 찍었거든요. 아니, 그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.
음, 음,
그래갖고 공유를 내가 지금 눌렀어요.
음,
그랬더니 여기에 쭉 나와. 이렇게 카카오톡, 페이스북.
음, 음,
만약 페이스북을 들어갔다 그러면은 페이스북에 이제 누구하고 할 거냐.
음,
그러면 이제 여기 전체 공개라고 돼 있잖아요. 전체 공개.
음, 음,
이걸 하지 않고 뭐 친구만 또는 뭐 누구 지정해서.
음,
그 만약에 페이스북에 깔려 있으면 지금 내가 방금 페이스북 선택했잖아요, 지금.
음, 음, 음,
근데 아까 처음에는 카카오톡을 내가 선택한 거거든요.
음, 하다, 어.
이게 페이스북도 되고.
근데 내, 내 얘기는 될수 대로 그, 그거 관, 관여 안 하고, 어, 카톡하고, 어? 유튜브만 가지고 작업을 하자 이거지.
어, 그러면.